네, 반갑습니다. 낚시가람입니다. 오늘 늦잠을 자서 엄청 늦게 나왔어요. 지금 이미 해가 다 뜨고 출조를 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좀 추워지고 수온도 많이 떨어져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무늬오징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히트! 아, 첫 캐스팅의 히트. 자, 사이즈는 감자. 자, 일단 시작은 좋습니다. 시작은 한 마리. 이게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될지. 아, 아침에 급하게 오느라고요. 마스크도 안 쓰고 왔다. 씨.
아, 아니요. 얼굴 안 타겠어요, 형님?
타겠다, 씨. 자, 늦게 온 만큼 포인트 이동을 좀 빠르게 자꾸 이동 좀 하면서 그렇게 해볼게요. 돌고 돌아 다시 첫 번째 포인트. 이야, 갯발 바로 앞에 붙이푸네. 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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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룩.
갈매기는 항상 안 잡힐 때만 오는 것 같아요.
아, 한 마리 왔어요. 네.
축하드립니다.
예.
역시.
예.
역시 진다 이제.
근데 나는 왜 다 사이즈가 작지? 아이고, 작은 감자. 작은 감자.
오늘 조금 늦게 와서 피딩 시간을 놓쳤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마리수도 괜찮게 된 것 같고, 더불어 갑오징어도 두 마리.